루나 피오레라고도 하는데 천연석으로 대리석 앞에 붙여놨고, 양쪽 옆으로 테이블을 놓는다고 하면 가운데도 테이블이, 투룸에도 풀옵션이 돼 있다는 거. 냉장고, 제습기, 밑에 대리석이 굉장히 예쁜데 이 대리석도 예쁘, 여기 작은 방, 그리고 계단 올라가서 옥탑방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은 이렇게 위아래 옷만 걸었어요. 안녕하세요. 눈으로 보는 부동산의 김재영 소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사무실 앞에서 영상을 시작했습니다. 클로버부동산 근처에 있는 상가주택 보여드리려고요. 저쪽 가가지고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 동남지구가 청주의 3대 상권이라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요. 여기가 먹자 상권이 시작되는 위치고요. 여기가 상업지역이 여기서 시작이 되는 거고요. 여기가 밤이 되면 굉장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오락실 지금 공사를 하고 있어요. 오락실이 들어온답니다. 지금 여기가 그래서 메인 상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에 101블럭, 동남지구 상업지역하고 가장 가까운 여기 상가주택 지역이에요. 101블럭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들어가면 바로 있는 상가주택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입지가 아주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건물 앞에 다 왔고요. 여기 요 라인이 다 장사가 잘 됩니다. 자, 요 코너 건물 바로 밑에 여기 하얀색 대리석으로 된 건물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아까 왔었는데 이사를 하고 있어 가지고 다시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건물 다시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전면에 루나 크림, 루나 피오레라고도 하는데 천연석으로 굉장히 좋은 대리석 앞에 붙여놨고요. 굉장히 좋은 겁니다. 라임스톤하고 틀려요. 훨씬 더 비싼 고급 제품 돼 있고요. 양옆하고 뒤는 이렇게 벽돌로, 회색 벽돌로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가 82평, 정확히 말씀드리면 82.3평 큰 땅이거든요. 그래서 큰 땅에 크게 지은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에 보면 주차 4대, 앞쪽에 주차 1대 가지고 주차는 총 5대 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옆쪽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보여드리겠고요. 자, 이쪽으로 가볼게요. 주차장 쪽은 4대, 여기 1대 될 수 있게끔 돼 있고요. 저쪽 끝으로 해가지고 조경 공간이 있습니다. 조경 공간 돼 있고요. 이쪽에 화장실이 하나 있고요. 저쪽에도 화장실이 또 하나 있습니다. 화장실은 2개 되는 거고요.
상가에서 사용할 화장실이죠. 여기 화장실, 소변기, 양변기, 세면대까지 돼 있고요. 상가로 통하는 문도 이렇게 있습니다. 상가는 정면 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도시가스 설치가 돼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벽돌이 이런 색으로 돼 있고요. 그리고 상가 양옆으로 이렇게 유리 쪽으로 돼 있어 가지고 개방감이 좋습니다. 상가가 돼 있고, 여기 보시면 밑에는 인터로킹으로 돼 있고요. 인터로킹 보도블럭. 그리고 저쪽으로 끝으로 들어가면 주택으로 들어가는 메인 출입구가 있습니다. 우선 상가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상가는 안쪽으로 깊게끔 돼 있고요. 이쪽으로도 문이 나 있고 창이 나 있고, 여기 정문, 그리고 옆쪽으로도 주차장 쪽으로 돼 있어 가지고 여기 나중에 인테리어하고 등 달고 하면 굉장히 좋아 보일 거예요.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굉장히 길게 돼 있고요. 여기가 화장실까지 포함하면 33평, 34평 정도 되는 공간 될 것 같아요. 여기 주방짜리 되는 거고, 아까 문 열어서 보여드렸었죠. 이런 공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양쪽 옆으로 테이블을 놓는다고 하면 가운데도 테이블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도 되게끔 돼가지고 꽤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어요. 아니면 주방을 이렇게 기역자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여기는 식당 자리로 아주 괜찮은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나가는 문이 있고요. 자, 이쪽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요 옆집하고 이렇게 예쁜 담장을 통해서 분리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들어가셔서 골드 포인트로 되어 있는 이쪽 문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갈 수 있고요. 여기 화장실 하나 더 있는데 상가가 화장실이 둘이라서 이것도 보여드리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우편함 돼 있고요. 자, 안으로 들어서면 대리석 계단이 이렇게 짙은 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게 좀 고급스럽죠? 그리고 계단 몇 계단 올라가서 엘리베이터를 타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내부를 보시면 여기 CCTV 모니터 6채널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는 현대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걸어서 안 올라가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이런 데는 다 페인트 도장으로 마감이 돼 있고, 여기 걸레받이가 이렇게 타일로 돼 있다는 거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쪽은 다 타일로 돼 있어요. 자, 엘리베이터는 현대 8인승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 은색으로 되어 있어 깔끔합니다. 2층까지만 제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 보겠고요. 2층 공간.
문이 열립니다.
자, 2층은 이렇게 돼 있고 세 각으로 돼 있어요. two bay만 3개입니다. 여기 지금 제가 1시간 전에 찍었는데요. 이사 직전에 제가 촬영을 했습니다. 여기 방금 이사 왔고, 그래서 임대방은 301호 하나 비었어요. 여기 two bay, 중문이 있는 two bay인데요. 신발장, 문짝 3개짜리로 크게 돼 있고요. 그리고 삼연동 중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다는 거. 이 집엔 two bay가 3개가 있는데 두 집이 커요. 이게 좀 작은 편인데 이 집에서 작다는 거지 실제로는 굉장히 큰 two bay입니다. 여기 순서대로 보여드리면요. 여기 욕실이 엄청나게 크죠. 욕실이 샤워 파티션도 돼 있고 크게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일러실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세탁기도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거실 방이 있는 구조고요. 거실 이 정도면 꽤 큰 구조로 돼 있고요. 에어컨도 뭐 설치가 돼 있고 벽걸이 TV라든지 냉장고 굉장히 크네요. 이렇게 큰 냉장고를 넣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다른 집에 없는 여기 제습기를 넣어 주셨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건물 처음 지으면 약간 습기가 있을 수 있는데 제습할 수 있도록 이런 것까지도 옵션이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방도 보시면 굉장히 커요. 방이 엄청 크다는 거. 크죠? 여기도 에어컨이 돼 있고요. 이렇게 보여드리면 잘 되겠네요. 여기는 two bay가 이 집 3개 중에서 제일 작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two bay가 크게 잘 나왔습니다. 나머지 2개는 얼마나 클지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 이미 이사를 와가지고 그건 아쉽네요. 3층으로 올라왔고요. 3층은 투룸만 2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자그마치 90만 원에 임대가 됐어요. 이건 전세로 임대하려고 아직 임대 안 나갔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현관 전실이 있고요. 문짝 3개짜리 신발장 돼 있고요. 그리고 삼연동 중문. 와, 굉장히 좋네요. 여기 3층 바닥 면적이 한 49평 되거든요. 근데 투룸만 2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20평이 넘어요. 투룸 굉장히 크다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구조를 보면요. 여기 방이고요. 여기는 다용도실, 그리고 거실, 화장실, 안방 그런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순서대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방 크게 나왔죠? 웬만한 주인 세대 작은 방 크게 방이 크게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천장은 다운라이트 매립 조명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에어컨 되어 있죠. 여기는 거실하고 방 2개 전부 에어컨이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이 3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면 여기 다용도실, 세탁실, 보일러 뭐 굉장히 넓어요. 여기서 김장도 할 수 있을 정도로 넓게 돼 있고 위에 이렇게 빨래 건조대도 돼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요 공간 거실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왔고요. TV를 이렇게 매달아 놓으셨고 투룸에도 풀옵션이 돼 있다는 거. 밑에서 보셨겠지만 냉장고, 제습기 여기도 갖춰놨고요. 그리고 주방, 싱크대가 굉장히 큰 편이에요. 그리고 3구짜리 하이라이트 제품으로 전기 쿡탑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도 좋고요. 이런 것도 다 갖춰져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도 화장실이 굉장히 크죠. 샤워 파티션이 되어 있는 아주 큰 화장실. 그래서 임대 선호도가 굉장히 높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이런 거 좋아할 거예요. 안방. 와, 이건 뭐 주인 세대 안방보다도 커요. 엄청 크게끔 잘 나왔고 에어컨도 돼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매립형으로 이렇게 붙박이장도 해놨습니다. 붙박이장이 문짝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굉장히 큰 걸로 돼 있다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올라가서 주인 세대 쪽으로 가볼게요. 자, 엘리베이터 타고 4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여기 4층 보시면 뭐 엘리베이터 문 외에 4층 주인 세대 문만 있잖아요. 올라가는 계단은 안쪽으로 들어가서 옥상으로 갈 수 있게끔 주인 세대만 옥상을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문을 열고 주인 세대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인 세대 전실이 이 정도면 넓은 편이고요. Push-pull door lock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장은 한샘으로 이렇게 아이보리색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삼연동 중문이 되어 있네요. 자, 옥상 올라가 보고 주인 세대에 내려와서 보도록 할게요. 옥상 올라가는 계단, 여기는 밑에 대리석이 굉장히 예쁜데 여기 대리석도 예쁘게 이렇게 돼 있어요. 좋은 걸 쓰셨나 봐요. 좋다. 자, 이렇게 옥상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핸즈레일 이렇게 철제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복도부터 세입자 세대까지 전부 LX 하우시스 제품 좋은 걸 사용을 하셨어요. 그리고 여기 엘리베이터 윗공간 창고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중공나고 꾸며 두셨고요. 밖으로 나가 보면 <clears throat> 자, 옥상인데요. 이렇게 징크 판넬로 경사지붕을 해놨어요. 참조하시고요. 옥상이 옥탑방이 있어서 넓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보면 그냥 요 공간 정도, 아까 들어온 공간하고 요 공간 정도 사용할 수 있도록 돼 있고요. 여기 에어컨 실외기가 돼 있네요. 그리고 옥탑방에서 나올 수 있도록 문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내려가서 주인 세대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4층으로 내려왔고요. 여기 보시면 삼연동 중문 이렇게 발 디딤판까지 돼 있고, 열고 들어가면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습니다. 자, 구조 설명드리면 왼쪽부터 공용욕실, 주방, 안쪽으로 들어가면 주방 베란다 되는 거고요. 다용도실이라고 보실 수 있겠죠. 거실 되고, 여기 작은 방, 그리고 여기 계단 올라가서 옥탑방, 옥상 나갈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안방, 작은 방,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항상 제가 거실 먼저 보여드리니까 여기 보시면 여기 아트 월 돼 있고 여기 소파월 이렇게 해도 되고요. 양쪽에 스위치들이 다 있으니까, 콘센트 있으니까 바꿔서 하셔도 됩니다. 저쪽 창이 있는데 어차피 앞이 길이고요. 바깥에 건물이 보이니까 이렇게 커튼을 해놨어요. 그래서 또 좋아 보입니다. 지금 거실 꽤 넓게 나왔고요. 에어컨은 거실에 돼 있고 천정형 에어컨 돼 있고요. 그리고 각 방마다 돼 있어 가지고 에어컨이 4대가 설치가 돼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돼 있고요. 여기 아트 월은 타일로 이렇게 600, 1200에 굉장히 큰 타일로 멋지게 설치가 돼 있고요. 그리고 바닥은 보시면 강마루가 이렇게 시공이 돼 있습니다. 강마루 시공돼 있고요. 연한 색상의 강마루 되는 거고요. LX 하우시스 창호가 돼 있어요. 그렇게 가깝지는 않아 가지고 그냥 지내시기에 답답하진 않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주방까지 뚫려 있어 가지고 굉장히 시원스러운 공간이 돼 있습니다. 주방 쪽으로 가볼게요. 자, 주방은 이렇게 니은자 주방으로 싱크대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한샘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제작을 하셨어요. 식탁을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물론 이거는 원하는 위치로 이동이 가능하니까요. 원하는 데 놓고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오븐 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삼성 거. 그리고 식기세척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3구짜리 인덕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에는 후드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한샘 제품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각 싱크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냉장고짜리 2대 들어갈 공간 크게 되어 있고요. 저쪽 거실 쪽에서도 이쪽 베란다로 나갈 수 있고 이쪽을 열고도 나갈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렇게 시스템 도어로 되어 있고요.
자, 요 공간에 세탁기 들어오면 되는 거예요. 세탁 공간은 이렇게 방수 처리해 가지고 이렇게 해놨고요. 타일로 깔아놨고, 요 밑에는 이렇게 나무색 장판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창을 많이 내놨는데요. 여기에 블라인드를 설치를 해가지고 아주 깔끔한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 서비스 공간으로 이 부분을 뭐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신다면 여기가 10평 이상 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수납 공간이 넓어집니다. 그리고 저기 보시면 저쪽에 보조 주방을 설치를 해 주실 거예요. 지금 다 맞춰놨는데 아직 시공이 안 돼 있다는 거, 그거 알려드릴게요. 보조 주방 저쪽으로 설치가 됩니다. 아, 여긴가 보다. 여기. 하여튼 제가 위치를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건 준비가 돼 있다고 하니까 한번 기대해 보고요. 그리고 여기 보일러실이 따로 있습니다. 보일러실 이렇게 돼 있다는 거 알려드리겠고요. 나가서 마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온 대로 다시 나가보면 어우, 넓다. 엄청 넓어요, 여기. 우와. 자, 어딜 먼저 소개해 드릴까요? 이 방부터 소개를 드릴게요. 들어오자마자 있는 여기 작은 방인데, 원래 큰 방인데 붙박이장을 안쪽으로 쭉 다 넣었기 때문에 이 정도 공간이 보이는 거고요. 그래도 충분한 공간 되는 거고요. 요즘 방 하나를 옷방으로 쓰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붙박이장을 이렇게 문짝 6개짜리로 아주 크게 설치를 했습니다. 남향이라서 햇볕이 잘 들어오고요. 이렇게 공간 돼 있다는 거예요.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이 높아가지고 괜찮네요. 그리고 여기 들어오자마자 왼쪽으로 공용 욕실이 돼 있어요. 공용 욕실은 이렇게 조적으로 해가지고 강화유리 샤워 파티션 깔끔하게 이렇게 설치를 해놨고요. 레인 샤워 수전에 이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사용하는데 좋게끔 돼 있고요. 타일도 고상한 색상에 청소를 직접 많이 하셨나 봐요. 그래서 걸레도 돼 있고 수건도 돼 있고 그렇네요. 자, 여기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뭐 인형 같은 거 전시해 놓을 수 있도록 돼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보면 안방 공간입니다. 여기도 붙박이장을 이렇게 많이 해놨고요. 야, 진짜 붙박이장이 엄청나요.
몇 개만 열어볼까요? 여기가 열어보면 구성이 다 틀려요. 똑같나? 그럼 그렇지. 요거 어떤 구성이 되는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은 이렇게 위아래 옷만 걸수록 돼 있고, 여기 서랍장도 돼 있고, 여기는 중간에 하나 더 분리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에 안방 부부 욕실 되는 거고요. 여기도 이렇게 그 옷을 걸 수 있도록 수납 공간을 다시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미러 슬라이딩장 돼 있고요. 샤워 파티션 돼 있어요. 이렇게 깔끔하게 설치가 돼 있다는 거. 타일은 아까 저쪽 거하고 똑같네요. 자, 안방도 잘 나왔고, 전체적으로 전부 아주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화이트 컬러에. 그래서 굉장히 아늑해 보이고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요즘 모던하게 이렇게 젊은 사람들 이런 형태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그리고 천장이 굉장히 높습니다. 실링팬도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이런 거 진짜 굉장히 넓어 보이고 공간 활용도가 진짜 좋도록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조그만한 수납 공간, 여기 다락방 올라가는 계단 밑에 이렇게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여기 작은 방 이쪽으로 또 있습니다. 길쭉한 모양의 방인데요. 에어컨 설치가 돼 있고, 여기는 붙박이장은 따로 없는 거고, 이렇게 커튼이 돼 있어서 더 아늑해 보이네요. 자, 옥탑방 한번 올라가 보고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계단으로 돼 있고요. 여기 위에는 나무로 돼 있죠. 그래서 차지 않고 따뜻한 느낌을 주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 여기도 난방이 돼요. 삼연동 중문으로 돼 있고요. 이쪽도 유리로 돼 있어 가지고 개방감이 좀 있습니다. 아쿠아 유리 돼 있고요. 이 공간도 꽤 넓어요. 이렇게 보시면 요리 나가면 아까 옥상 계단 쪽으로 나오고요. 저기 문 보이죠? 그리고 저쪽으로 나가면 옥상 쪽으로 또 나갈 수 있는 그런 문이 되어 있습니다. 하단에 전부 수납 공간 만들어 놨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만 해도 한 7, 8평? 그 정도 되는 공간이라서 난방도 되고 여기에 에어컨도 달아놨고 냉방도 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 이중문을 열고 나가면 이렇게 옥상 공간 아늑하게, 자녀들이 이런 방 좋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이사 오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내려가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청주의 3대 상권 중에 하나인 동남지구 메인 상권에 위치한 우수한 입지의 상가주택입니다. 먼저 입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청주 최대의 택지개발지구인 동남지구에 위치하고 있고요. 용암동 인구 밀도가 높은 지역입니다. 주변에 약 10,000여 세대의 아파트로 둘러싸인 특급 항아리 상권입니다. 상업지역과 연계된 상권 진출입로 초입에 위치하고 있고요. 상권 입지가 우수합니다. 종합병원인 성모병원이 차량으로 18분 거리에 있고요. 이 건물 바로 앞에 동남지구 최대 상업지역이 있죠. 거기에 각종 병원하고 의원이 많아가지고 이용하시기 편리합니다. 도보 3분 거리에 롯데마트가 있고요. 차량으로 8분 거리에 하나로마트가 있어서 생활에 편리하고요. 동남지구 아파트, 메인 아파트가 여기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걸어서 10분 거리에 신설된 학교인 용화초등학교하고 용화중학교가 있고요. 청석고등학교가 걸어서 23분 거리에 있습니다. 대지가 82.3평 되고요. 동남지구에선 큰 편에 속하고요. 건축물 대장상 연면적이 164평 되고요. 실제로 발코니 확장 면적 등의 서비스 면적까지 더하면 181평 됩니다. 2024년 12월 19일 날 1차 준공 났고요. 그리고 최근인 25년 1월 24일 날 상가가 증축됐습니다. 1층은 상가가 32평 되고요. 주차장이 5대, 상가 화장실이 2개 있습니다. 2층은 투베이 3개, 3층은 투룸 2개, 4층은 전부 주인 세대로 되어 있고요. 주인 세대가 다락방 포함해서 방 4개 되고요. 주인 세대 베란다 증축한 것까지 면적을 더하면 50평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주택이 총 6가구고요. 1층에 상가로 구성된 상가주택입니다. 매매 금액은 18억 8천만 원에 나와 있고요. 융자는 9억 원, 연리 5% 했을 때 월 이자가 374만 원 되고요. 보증금은 5억 500만 원 되고요. 투룸 하나만 전세 줬고요. 나머지 임대방은 전부 월세로 임대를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인 세대를 전세로 임대할 경우를 가정했습니다. 실투자금은 4억 7,500만 원 되고요. 절충하시게 되면 3억대가 예상이 됩니다. 주인 세대에 직접 거주하실 경우 실투자 금액이 7억 2,500만 원 되고요. 절충하시게 되면 6억대가 예상이 됩니다. 월세 수입은 635만 원 되고요. 9억 원 융자를 다 승계를 하실 경우 이자 공제 후에 262만 원 순수익 남습니다. 임대방을 전부 월세로 전환하실 경우 월 수익이 845만 원 가능한 수익형 상가주택입니다. 절충 전 수익률이 6.6% 되고요. 절충은 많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수익률이 10%를 훌쩍 뛰어넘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건물의 특징을 말씀드리면요. 청주에서 가장 핫한 택지개발 지역인 동남지구의 특급 항아리 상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상업지역이 제일 가까운 101블록 초입에 위치하고 있어서요. 상가 입지가 매우 우수합니다. 세입자 선호도가 높은 적당한 크기의 31평 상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에 상가가 너무 커도 인테리어 비용 때문에 좀 꺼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적당한 사이즈가 아닐까 싶습니다. 세입자 세대의 넓이와 퀄리티가 매우 우수합니다. 땅이 82평 되고 한 층이 49평 되기 때문에 투룸 같은 경우는 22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투베이도 꽤 크게 나왔고요. 그래서 임대방들이 다 큽니다. 특히 임대방의 욕실 크기가 매우 큰데요. 제가 그동안 본 임대방의 욕실 중에서 이 주택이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세입자들이 욕실이 큰 임대방을 선호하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여기 주인 세대를 보면 다락방을 포함해서 방 4개고요. 그리고 화이트 톤으로 모던하게 미니멀 인테리어를 추구했습니다. 그래서 젊은 사람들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고요. 아늑한 느낌을 주는 적당한 사이즈의 주인 세대 너무 마음에 듭니다. 특히 일조권 때문에 베란다 부분이 좀 넓게 나왔는데요. 그것을 실내 공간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증축해가지고 시공을 해서 수납 공간이 매우 풍부합니다. 그리고 베란다 부분에 보조 주방을 설치한다고 하니까요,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청주 동남지구 상업지역 바로 옆에 있는 101블록 초입에 아주 입지 뛰어난 곳에 상가주택, 대지가 82평이 넘어서 크게 잘 나온 상가주택 소개시켜 드렸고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린 내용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눈으로 보는 부동산의 김재용 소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 건물 옆에 바로 앞집, 여기 보면 안에 손님이 많이 보이는데요. 여기가 맛집으로 소문이 나가지고 손님이 꽤 많습니다. 너무 많아요. 그래서 여기가 장사가 다 잘 됩니다. 여기도 저번에 갔는데 예약 손님으로 꽉 찼다고 더 이상 손님을 안 받더라고요. 그래서 장사가 잘 되는 골목에 이 집을 오늘 보셨습니다.